조사관님, 또 오세요.
네, 기회가 되면 꼭 올게요.
서연도 손을 흔들며 답했어요. 지하철역으로 걸어가면서 서연은 생각했습니다.
성별이나 편견 같은 건 정말 중요하지 않구나.
중요한 것은 정의를 실현하려는 마음이었어요. 그리고 약한 사람들을 보호하려는 의지였습니다. 부산역에 도착한 서연은 케이티엑스에 몸을 맡겼어요. 창밖으로 부산의 풍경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며칠 후 후속 수사 결과가 발표되었어요. 최민호 일당의 범죄는 생각보다 훨씬 큰 규모였습니다. 부산 전체에 비슷한 업체가 열다섯 개나 더 있었어요. 모두 똑같은 방식으로 상인들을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전면적인 수사가 시작되었고 많은 피해자들이 구제받게 되었어요. 서연의 용기 있는 행동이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국제시장은 이제 정말 평화로워졌어요. 상인들은 안심하고 장사할 수 있게 되었고 관광객들도 더 많이 찾아왔습니다. 정의는 이렇게 실현되는 거였어요. 한 사람의 용기가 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한 달 후 서울 국세공무원 교육원 강의실에는 신임 조사관들이 가득 앉아 있었어요. 이십 대 초반부터 삼십 대 초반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기대에 찬 눈빛으로 앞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강단 위에선 서연은 깊은 숨을 들이마셨어요.
떨리네.
강의를 하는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하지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국세청 특별수사팀 박서연입니다.
서연의 목소리가 강의실에 울려 퍼졌어요. 교육생들의 시선이 한 곳으로 집중되었습니다.
여러분, 공무원이 되신 것을 축하드려요.
박수 소리가 강의실을 가득 채웠어요. 서연은 미소를 지으며 계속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경험한 일을 통해 공무원의 진정한 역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교육생들이 더욱 집중했어요. 서연은 부산 국제시장에서 일어난 일을 차근차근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